운명인가 시실리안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현석이라고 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진행을 맡게 됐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졌어요. <laughs> 어제도 했는데. <laughs> 그래서 저희가 부탁할 거는 부탁이 아니라 같이 놀자고 제가 뭐 하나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아까 공연 중간에 보셨듯이 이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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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장면 있죠? 그때 그 장면을 이제 또 시연할 건데 그때 같이 만두 만두 하면 좋잖아요. 네, 그쵸? 근데 저도 공연 보러 갔는데 막 다 일어나! 그런데 저 가만히 앉아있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고 싶으신 분만 하고 싶으신 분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흔들어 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짝반짝, 예, 2층도 1층도 반짝반짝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잘했어요. 아, 너무 네.
잘했죠? <laughs> 네, 그러면은 자, 한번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딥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만두. 예.
자, 여기서 해주시면 돼요. 저희가 이제 만두 만두 할 거거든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볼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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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l.
자, 이번에 흔들어 한 번 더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번엔 박규원의 박규원이 뭐 해야 되는데? 막 뭐 하던데?
아, 미안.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하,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sixty boy, 나의 형제.
다 불러 씩씩씩 나를 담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오늘 처음으로 진행을 맡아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소감이요? 너무 떨렸고요. <laughs> 네, 너무 행복했습니다 오늘. <laughs>
앞으로도 네,
MC 입봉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앞으로도 제가 MC 네, 꿈나무로 네, 성장을 한번 네, MC로 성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CU. 아,
대학로 MCU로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잠깐, 잠깐, 우리 저기 가서 하면 안 돼요?
네.
저번 저기서 했잖아요.
좋아, 좋아, 좋아.
저번에 했는데 저기 가고 싶어요?
아니요, 여기가 좋아요, 저는.
형 여기 형 앉아야지.
아, 형이 앉아, 형이 앉아, 형이.
앉아야지.
아, 아니 의자. 의자 편하니까 형.
내가 그러면은 그러면은 난 어디 있지?
내가 형이니까 나도 앉을게. 넌 여기.
나 여기 있을게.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시선을 이렇게 맞추고 예쁘게 찍어주시면
포토타임인 거예요, 갑자기?
누가 내 사인을 주긴 줘야.
<laughs>
사인을 줘야 돼요?
네가 제일 앞에 있으니까 네가 하세요.
형이가 주세요. MCU.
로 잠깐만.
서듬, 쳐듬, 쳐듬.
로.
아, 틀렸어요.
자, 하겠습니다. <laughs> 왜 그래?
자신 있게 하자.
자신 있게 하겠습니다.
로예요. 자, 아시겠죠? 로 여기로 맞춰요.
로.
오케이, 오케이. 셋, 넷. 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평일인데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평일인데 감사드립니다.